인구 고령화와 중장년 일 인 가구 급증으로 성북구는 위기가정 발굴 지원 사업을 운영 중인데요. 그런데 성격이 비슷한 돌봄 사업을 동시다발적으로 추진하다 보니 그 효과는 오히려 반감된다는 지적입니다. 성북구의회 행정사무감사장에서 제기된 논란을 박선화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성북구가 취약계층을 위해 추진 중인 긴급 돌봄 사업은 총 세 개, 성북형 돌봄 에스오에스 센터 사업과 일 인 가구 지원 사업, 에이아이 안부 확인 서비스 사업입니다. 성북구 의회에선 각 사업별 차별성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관리 대상이 같고 사업 내용도 비슷하다며 이는 예산 낭비라는 것입니다.
네.
어, 한 번은 에이아이 안부전화로 하고 한 번은 돌봄단에서 하겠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네네.
굳이 예산이 많이 나오고 하는데 중복적인 사업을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나? 라는 의구심이 들어서.
해당 부서는 취약계층은 집중 관리 대상과 그렇지 않은 주민으로 나뉜다며 집중 관리 대상자에 대해선 더 많은 안부 전화와 방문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필요 이상의 인력이 소요되고 있는지에 대해선 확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저희 쪽에서 우리 동네 돌봄단의 역할을 좀 더 이렇게 동주민센터 직원분들과 같이 해서 대상자 설계를 다시 하는 그런 쪽으로 좀 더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구의회는 에이아이 안부 전화를 불편해하는 주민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기계 음성에 거부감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어차피 이제 십이로 내려오니까 형식적으로 이제 이거 할 수밖에 없는 사업인 것 같아요. 이게 대부분 겹치고.
어, 그러니까 좀 더 활용도를 높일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하겠습니다.
보건복지위원들은 위원회가 요구한 서류가 제때 제출되지 않고 있다며 시정을 요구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